우리 방울이가 얼마 전에 집 나가가지고 죽은 줄 알고 온 동네를 다 찾아다녀도 없어서 죽은 줄 알고 그렇게 마음이 아팠는데 세상에 두 달 만에 들어왔더라고, 멀쩡하게. 그래서 어머나 다행이다 했는데 이번에도 삼 일 동안 밥을 이렇게 줘도 밥도 안 먹고 아 없어. 그래서 또 바람이 나서 나갔나 했지. 어머, 그랬더니 삼 일 만에 왔는데 다리가 이래 갖고 왔다. 세상에. 저거 어쩌면 이게 완전히 덫에 걸렸나 봐. 손도 못 대게 해. 덫에 걸려가지고 있는 거 삼 일 만에 어떻게 어떻게 빼갖고 왔나 봐. 이게 보니까 속이 뼈가 다 보여. 내가 지금 약을 바르려고 바르니까 이제 병원에 데리고 가야 되는데, 아이고 이걸 어떻게 데리고 가. 이거 나 어떡하면 좋아. 아이고 완전히 발이 꺾였어. 아유 방울아, 난 니 때문에 어, 우짜마 줬노. 삼 일 동안 굶었는지. 아이고 이, 이거를 줬더니 그냥 허겁지겁 그냥 막 먹기는 하는데 네 다리 하나 병신 되겠다. 저거 어째야 되겠노. <laughs> 어, 난 너 때문에 어떡하면 좋으니. 어?